아니 뭐야.
학살 중입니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First Blood.
나이스. 아, 근데 저 조합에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직 감이 안 오네. 트페르신이라서 이거 탈론 살기 되게 힘들겠다. 그냥 진짜 엄청 잘 커서 버티는 거 아니면은 못 버틸 것 같은 조합이라 일단 집중해서 해볼게요. I think can't push 이랩 we die. 근데 저거 맞지? 바루스가 풀이 빠지면은 그냥 알리가 풀 꿍꽝 박으면 죽잖아. 3이라랑. 트페 CS 야무지게 잘 먹는데 이 사람? 시야. Good.
붉은
Kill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아, 오늘도 살짝 날카로운데 매서운데? 오늘 폼도 살아있는데? 오늘도 폼 빨딱 썼다잉? 나 이거 못 가주는데? mana가 없어. 아, 괜찮나 저거? 그냥 집 안 가는 게 맞았나? 집 안 갔으면 이거 앨리스 사이였나? 아이고, 앨리스까지 미드에서 솔킬 딴 게 날라가 버렸네?
아군이
오히려 미드는 손해봤는데 솔킬 따고 이렇게 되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bottom 다행이다. Bottom에 이겨주나? 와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이거 bottom 졌으면 게임 망할 뻔했다. 아이요. 트페가 윗무빙인 것 같은데.
숨을 곳 따위.
아, 이거 못 버티지 않나, 세트랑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 수 있나, 이거? 가지면은 좋긴 한데요. 어우. 화끈하네. <laughs> 풀을 저렇게 쓰네.
이놈들의
아, 시작 좋아. 그래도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바루스만 최대한 안 죽는 쪽으로 잘 해보면 되겠다. 아, 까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시궁창의 시체.
더블 킬.
나이스. 아, 안돼. 트페 내 앞길 막지마. 나 가야돼. 무조건 빼는 쪽으로. 이거 뺄 수 있잖아. 그렇지. 아, 좋았다. 다행이다. 너무 잘했다. 그래도. 서폿이 서폿 유저가 아닌데 확실히 bubbling 지금은 코치님인가? 확실히 짬이 있어서 그러신가 알아서 잘해주시네. 정글러가 서폿을 가는데 게임이 이렇게 되네. 진짜 웬만한 서포터들보다도 더 잘하는 것 같아 저분. 트페요? 어렵다기보단 좀 까다롭죠. 아, 이거 음파. 아, 이거 피했어야 됐는데 못 피했네. 일단 트페 노궁. 자, 리신 플러스 트페라 그런가 은신이 아무 의미가 없네 진짜로. 응? 저 조합에 은신이 아무 의미가 없어. 와, 고치 매서운 거 봐. 와우, 나이스. 아, 앨리스 고치각이 상당히 매섭네? 너무 깔끔하다 그냥 진짜로 플레이가. 군더더기가 없다 저 사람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뛰는 중이긴 한데 그 전에 사고만 안 나면? 뭐야 이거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아깝다. 트페 가는 거 보여줬는데 이거 안 하는 게 맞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고.
한심한.
리신 5레벨이라. 아, 까비. 나 궁쿨만 천천히.
전장의 화신.
아, 바로 스킬 조금 아쉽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페 한번 잡아보면 좋긴 한데 이번에. 와, 진짜 깔끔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이거 타워골드 먹고 저 전령 먹는 거 도와줄게요. 리신 bottom에 보였으니까 bottom 알아서 사리면 되고. 이러면은 굳이 저거 먹는 거 안 도와주고 그냥 이거 미드 뜯어도 되죠. 그냥 미드에 풀면은 바로 포블 먹을 수 있게. 이거 포블 밀 데 없으면 미드에다 풀면 되니까 미드 이거 내가 양념해놔서 그냥 딱 트페 잡고 푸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안 해야 된다고? 그렇지. 어차피 시야 안 보여주면 되잖아 이렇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골카 맞기 전에 은신 쓰면 되니까. 포블까지 빼야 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무 의미.
트페 이거 혼자 할 텐데?
전설의
그래, 리신이랑 다 갔을 거 아니야, 네 친구들. 일로와. 저만 왜 걸어? 톡? <laughs> 누가 저마를 걸래? 저마 걸면 내 도망갈 줄 아나. 하위. 멈춰, 멈춰, 멈춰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뭐야.
필살 중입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시원하잖아. 시원하게 그냥 쫄지 말고. 혼자서 1대3 한단 마인드. 어?
이게 시간의 숲.
아, 그러면 저 돌아왔습니다. 자기 발톱! 일단 형들 나 뛰는 중이긴 한데 이거 하자 해도 돼. 해해, 싸워 싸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위. 뭐. 어? 이번 판 불클 말고 곰드라 갔어도 괜찮았긴 하겠다. 불클 괜히 올렸나? 곰드라 갈걸. 아, 왜 이래? 왜 자꾸 12는 지가 걸고 도망도 지만 가. 아니 이거 12는 내가 먼저 걸긴 했는데, 아니 11을 걸렸으면 싸워야지. 왜 자꾸 골카 던지고 만년서리 쓰고 도망가는 거야. 아, 쏘리. 너무 감정적이었다. 나는 내가 먼저 때린 줄 몰랐어. 바루스라서 이거 poking 믿고 2차, 아니 2차래 저거 억제기 타워 날릴만 하지 않나? 오, 세트! 와, 블로킹 지렸다? 이걸 걷어주네, 이렇게? 일단, 지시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